안녕하세요, 켄입니다. 스텔라 학생의 숙제 참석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지금 약간 좀 야외에 나와 있어서 소리가 좀 들어갈 것 같긴 합니다만 제 말이 아마 다들리긴할 거예요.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암키 의 데이터를 좀 수석을 하자면 지금 새 카드가 441개로 올라가 있는데 이게 아마 제가 아까 수업할 당시만 해도 420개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학생이 좀더 올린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여기 있는 이 카드들 중에 단한 개의 카드도 학생한테 필요하지 않은 카드는 없어요. 그런 와중에 441개의 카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학생이 먹을 게 이미 충분히 더 많은 상태에서 다른 것들을 더 주는 게 맞냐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걸 어떻게 줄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게 맞고 여기에서 지금 우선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들은 학생이 얼마 전에 배웠던 것들, 납득했던 것들, 그리고 반복되면서 체득되어야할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는 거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위주로 저희가 더 들어갈 건데, 거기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은 학생이 지금 오늘 배웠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것들, 카드화, 시키기, 이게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갔던 것들 중에 필요했던 것들이 무엇인가를 조금씩 분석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 보자, 이쪽 인데 여기 있는 것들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거를 영작 을 시킬 건데, 그니까 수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prepared exam 이렇게 말 했는데 이게 안 맞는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prepared exam이라고 말하면 그거는 선생의 입장에서 학생을 시험 보기 위한 그 시험을 준비했다는 게 되겠지만 여기에서 이제 자동차로 써서 포가 들어가야 된다 안 그럽듯이 달라진다 라고 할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잡도가 할게요 여기서 추가를 하는데 저는 지금 학생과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클래스 쪽로 넣고 있어요. 아마도 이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I prepare for the exam이라고 뭐 통하죠. I prepare for the exam. 이게 이제 학생이라서 그러니까 뭐 좀재반사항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아재반사항 넣지 않겠습니다. 이해했을 거예요. 쉬어 쉬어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으니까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없어졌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 여기 이제 인피니티 저 이제 써야 될게 투구 정사 써야 되는데 이거 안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 투구 정사 빠지더라고. I want plastic to be banned. 그래서 저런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약간 좀더 구체적이었으면 좋긴 하겠다 근데 일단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really difficult in r a l l 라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다른 걸준게 맞다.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해석을 시켜야 돼요. 요걸 음, 물어봐야 돼요. 이게 사용이 많이 됩니다. 사실은 실제로는 현실에서는이라고 해서 요거 자체가 하나의 구애예요. 이걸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in 주도록 할게요. In reality, 라고주도요할제요 실제로는 이렇게 해야 돼 해야 래요이래서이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짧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 이거를 영작을 하라고 하면 아마 혼란스러울 거예요 처음에는 잘안할 겁니다 아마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reality, 이거 약간 쉼표가 여기 들어가는 게 많고 그래서 not carry out the plan이라고 되어있는데 익숙해지겠죠 넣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실제, 실제적인 그래픽을 해서 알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한 문장도 이렇게 해서 이런 문장이 가능하죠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사랑 꾸미는 행사보다는 사고 꾸미는 행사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익스피리언스 같은 게 이런 걸 꾸미는 게 좋지 이런 거걸 이게 나오는 게 맞아요 He has a lot of practical experience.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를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얘 또한 마찬가지로 하... 또 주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현실적인 으로 주도록 하자 이렇게 하고 예문도 하나 편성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필요한 것들을 싸그리 다 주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큰 문제인데. 자기 스피치란에서 very bad thing 이라고 말을 했단 말이였는데 very도 안 좋고 bad도 안 좋고 thing도 안 좋아요 이세 개를 다 하나로 합쳐서 명료하게 줄수 있는 게 이제 테어 r 이런 거 이런 것들인데 이거를 똑같이 물어볼 텐데 저랑 아마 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GPT 또한 그래서 그거를 좀 학생이 알았으면 좋겠다 프레젠테이션에서 thing이라고 말하는 거 수준이 낮아 보여요. 이를 대체할 만한 것들을 주세요.라고 하면 테러범부터 나오겠죠. 그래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한 개의 형사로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앞에 1위스서 들어갔을 거 아니냐고 근데 1위스서 그대로 본 상태에서 뒤에 거를 다 대체할 때 형용사 하나가 필요했던 거를 사실어부정적하나 그다음에 강조하나 그다음에 명상을 그걸 다줄 거라고 사람한테서 대응했어 메이저 편차 디스포닝도 괜찮고 이런 형용사들의 사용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씩 주면 좋을 거같아요 그래서. 학생이 오늘 저랑 수업 후반부에 말했던 것도 이런 것들 이런 단어들을 전에는 연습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안 되더라. 그게 저도 느낀 거고 학생도 느낀 거고 우리 둘다 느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더 줄수록 학생이 더잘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줘야 될 거는 오늘 필요했던 것들, problematic, favorable, severe 될수 있고 글쎄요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저는 terrible, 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요거 한번 정리해주고 싶은데 단어를 더 늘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b terrible, 로한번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끔찍한 하나로 일단 정 terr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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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서 r i b l e terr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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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r r i b 문명을 쓰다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한번 그냥 생각을 해볼 는데 여기서 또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 문명을 음, 쓰다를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이렇게 할게요. 이런 상황 전체를다 아우르고 있어야 된다. 훈련을 해야 되고 비 u 럽 이런 거 쓰거든요. 프레임도도 괜찮고. f r o n the c h a r c h 도 맞고 Take the rap 저건 몰랐어요. 나머진 다 알았는데. 그래서 이거를 예문으로 뽑자면 하나씩 볼게요. 누명을 쓰다부터 시작을 해서 누명을 씌우다도 알아야겠지. 그러면은 누명을 누명을 씌우다도 알려주세요라고 해야죠. Set s o m e o i n e u p 이될수 있고 Frame s o m e b o d y 이라고 해서 타동사 바로 받을 수도 있겠죠. 다 되겠죠. 대충 이제 슬슬 끝날 겁니 그래서 set someone up 이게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만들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t someone up이라고 해서 set someone up 누구에게 분명히 시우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예문도 가져가야 돼. 그래서 이런 거 있죠, set it up to take the blame이라고 해서. 잘못 가져왔는데? 어떡하지? 다행이다 그들은 그녀에게 그냥 이거 할게요 나머지 다 뺄게요 이거까지 할게요 그래서 운명을 씌웠다 이렇게 여기까지 할 거고 그 다음에 다른 거갈 거는 이제 누명을 쓰다잖아요. 그래서 이건 똑같은 케이스로 이제 수동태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나와야지. 그래서 she was set up이라고 돼야겠죠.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라. 그녀는 두명누명을 유명, 썼다 이렇게 되나? 이게 한글로 맞는 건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만든 카드들 있죠. 이게 오늘 이제 학생이 배웠던 것들이랑 관련이 되는 것들이잖아요. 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카드들이죠 제가 방금 전에 만든 카드들 얘네들 먼저 넣을 거예요. 학생이 보도록 최대한 빨리 최근에 배운 것들 먼저 보도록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얘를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잘안됐던 부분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이 하고 있는 지금 다른 것들이 많은데 그거를 다 봐줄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더 기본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제가 지금 넌 카드가 오늘까지 통계적으로 봤을 때 477장이란 말이에요. 이거 다 쳐내려면은 25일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근데 그동안 먹을 게 너무나도 많아서 더 진단하고 더 주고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지금 현재 얘네들도 지금 차고 넘칠 정도로 학생의 학습 펼쳐 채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드리겠습니다.